여러분 한동안 편하셨죠? 오늘 시편 산책, 오늘은 시편 백사십 편입니다. 전체 십삼 절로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여 악인에게서 나를 건지시며 강포한 자에게서 나를 보존하소서. 저희가 중심에 해하기를 꾀하고 싸우기 위하여 매일 모이오며 뱀같이 그 혀를 날카롭게 하니 그 입술 아래는 독사의 혀, 독이 있나이다. 여호와여 나를 지키사 악인의 손에 빠지지 않게 하시며 나를 보존하사 강포한 자에게서 벗어나게 하소서. 저희는 나의 걸음을 밀치려 하나이다. 교만한 자가 나를 해하려고 올무와 줄을 놓으며 길 곁에 어, 그물을 치며 함정을 두었나이다. 내가 여호와께 말하기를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여호와여 나의 간구한 소리에 귀를 기울여서 하였나이다. 내 구원의 능력이신 주 여호와여 전쟁의 날에 주께서 내 머리를 가리우셨나이다. 여호와여 악인의 소원을 허락지 마시며 그 악한 꾀를 이루지 못하게 하소서. 저희가 자고할까 하나이다. 나를 애우는 자가 그 머리를 들 때에 저희 입술에 해가 저희를 덮게 하소서. 뜨거운 숯불이 저희에게서 떨어지게 하시며 불간데와 깊은 웅덩이에 저희로 빠져 다시 일어나지 못하게 하소서. 악담하는 자는 세상에서 굳게 서지 못하며 강포한 자에게는 재앙에 따라서 패망케 하리이다. 내가 알거니와 여호와는 고난당하는 자를 신원하시며 궁핍한 자에게 공의를 베푸시리이다. 진실로 의인이 주의 이름에 감사하며 정직한 자가 주의 앞에 거하리이다. 아멘. 아, 오늘 시편 백사십 편은 악인에게서 자신을 구원해달라고 하는 탄원시입니다. 그러니까 세상에서 자기가 악인의 위협 때문에 두려워하고 있지만 사실은 하나님이 모든 것을 통치하고 있다라고 하는 확신 때문에 사실 그걸 믿기 때문에 하나님께 도움을 간구하고 있습니다. 이런 시편 기자가 처한 상황을 보면 악인들이 주위에 너무 많습니다. 일 절에 보면 악인, 이 악의 사람입니다. 또 강포한 자, 폭력의 사람들입니다. 삼 절에 보면 이들은 독, 입술에 독이 있습니다. 또 오 절에 교만한 자, 십일 절에 악담하는 자, 강포한 자, 뭐 이렇게 사람들이 주위에 이런 악인들이 무수하게 많다는 것이에요. 이 악인과 포악한 자들의 공격 무기는 뭘까요? 여기 보면 이 절에 심중에 악이 있습니다. 저희가 중심에 악의를 꾀하고 마음부터 중심부터 악이 있어요. 악을 꾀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악인들이 해하기를 꾀하고 싸우기를 하면 매일 모인다는 거예요. 여러분, 시인이 무슨 특별한 잘못을 하거나 어떤 뭐 악을 저지른 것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악인들은 악심을 품고 사악한 것을 저지르는 것이에요.
이들이 계획한 것은 갑자기 욱 하고 나타나는 것이 아닙니다. 고의적이고 주도적인 그리고 아주 그 의도적인 악한 것입니다. 여러분, 시인을 괴롭히는데요. 적국과 전쟁하듯이 끊임없이 그리고 인정사정 보지 않고 그를 파멸하기 위해서 연합해서 매일 모여서 마음에 어떻게 하면 이놈을 죽일까, 어떻게 하면 넘어뜨릴까, 어떻게 살인의 모의를 계속하는 것이에요. 심중에 악이 있습니다. 삼 절에는요, 뱀 같은 독이 있습니다. 뱀같이 그 혀를 날카롭게 하니 그 입술 아래에는 독사의 혁이 있나이다. 날카롭고 독을 품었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시인이 말하는 악인의 그, 그 혀에 두드러진 특징이 두 가지인데요. 하나는 날카롭다는 것입니다. 다른 하나는 그 혀 밑에 치명적인 독이 숨겨져 있다. 독사 같다는 것이에요. 여기서 날카롭다는 것은 말하는 방식이나 상대방을 배려해서 최대한 완곡하게 부드럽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생각에 나는 대로 기분 내키는 대로 아무렇게나 내뱉어서 상대방에 상처를 주는 것이에요. 마치 사람들이 뭐 그냥 고기는 씹어야 마시고 말은 해야 마시고 나는 반드시 말을 해야 돼. 난 뭐 뒤끝이 없어. 그리고 그냥 생각나는 대로 막 욕을 하고 막 저주를 퍼붓는 것입니다. 또 여기 그 상처, 상처를 주는 것이고요. 또 그 혀 밑에 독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악의적인 마음으로 사람들에게 마음을 아프게 하고 아주 마음을 아주 그냥 막 찢어놓는 악담, 저주, 조롱, 비난, 비판 말들을 막 쏟아내는 것이에요. 독사의 독처럼 치명적인 상처를 남기는 것들입니다. 마음으로부터 또 혀의 그 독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또 사 절은요. 걸음을 밀치는 손입니다. 타인을 밀칩니다. 경건한 삶에서 그것을 살지 못하도록 확 밀치는 것이에요. 넘어지게 하는 것이에요. 상대를 전복시키려 하는 행위를 말하고 있습니다. 의인의 길에서 벗어나 파멸의 길, 죄악의 길로 접어들도록 온갖 협박을 다하고 확 힘으로 밀어버리는 것이에요. 또 오 절에는요, 아주 여러 가지 수단들을 씁니다. 올무와 줄을 놓아서 함정을 만들어 놓습니다. 교만한 자가 나를 해하려고 올무와 줄을 놓으며 길 곁에 그물을 치며 함정을 두었습니다. 그물이 빠져나갈 것이 없도록 아주 넓게 펼쳐놓은 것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발 디딜 공간이 없을 정도로 대적들이 혹독하게 추적해 왔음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니까 길 곁은 시인이 곧잘 다니는 길입니다. 그러니까 즉 시인의 생활 반경에서 아주 가깝고 익숙한 곳에 올무를 만들어 놓고 빠져라, 빠져라, 반드시 빠져라, 잡자 이러고 있는 것이에요.
자, 이런 상황에서 시편 기자는 이들에게 공격하거나 이들을 대적하거나 사람들을 모아서 대적하고 보복하지 않습니다. 그저 하나님 나를 건지소서, 나를 보존해 주소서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나를 건지소서라고 하는 일 절에 이 나짤이라고 하는 단어는 잡아채다, 끌어내다, 이런 그 구조하다는 뜻입니다. 하나님 건져내는 것이에요. 풍전등화 같은 긴박한 상황에서 건짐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악으로 가득한 사람에게서 그들이 파놓은 높은 웅덩이에서 끌어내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또요, 나를 보존, 이 폭력의 사람들, 강포한 사람들에게서 나를 보존해달라. 안 그러면 죽을 것 같아요. 폭풍에, 그 악의 폭풍에서 막아달라는 거예요. 당신의 큰 손으로 하나님 막아주세요. 가려주세요. 나, 내가 강포한 자들의 악한 계획에 빠지지 않도록 하나님의 적극적인 개입과 보호와, 보호가 절실히 필요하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삼 절에는요, 나를 지켜달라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나를 지켜주셔서 실족하지 않도록 보존해달라는 것이에요. 교만한 자들이 나의 걸음 앞에 몰물을 만들어 놓고 발이 빠질 때만 기다리고 있습니다. 나를 새를 잡듯이 탁 그물을 쳐놓고 딱 걸리기만 해봐 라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마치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의 목을 딱 보고서 어떤 말을 하면 한마디만 걸리면 낚아채려고 하는 거 똑같습니다. 팔 절에는 악인의 소원을 허락하지 말, 말아달라고, 여호와여 악인의 소원을 허락지 마시고 그 악한 꾀를 이루지 말게 하소서. 안 그러면 저희가 교만해질까 봐. 아, 이거 봐라, 잡았다, 이놈들 죽였다. 이거 봐, 우리가 계획하니까 이놈들도 결국은 꼼짝 못해. 하나님이 뭐고 없어. 그냥 잡아채면 끝나는 거야. 뭐 여기에 하나님이 어딨냐. 이럴, 이럴까 봐 이들이 계획하는 것을 이루지 못하게 해달라는 것이에요. 악인이 머리를 들 때 십일 절까지 쭉 그런 얘기합니다. 뜨거운 숯불이 저에게 떨어지게 하고 굳서지 못하게 하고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악인이 머리를 들 때 악한 일을 행하려고 하는 딱 그 순간 그들에게 재난이 쏟아지기를 간구하고 있습니다. 심판의 상징인 숯불이 그들 머리 위에 떨어지고 그들이 주로 행하는 함정을 파는 행위가 오히려 자기들이 빠지게 피해를 주고 불 가운데 깊은 웅덩이고 함정에 빠진 일이 일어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언어로 악한 행동을 한 사람들은 언어 때문에 심판을 당하게 하고 결국 패망에 이를 것을 간구하면서 기도하고 있어요. 결국 시인이 노래하는 것은 악인의 종말입니다. 악인이 끝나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러지 않고서는 하나님이 정리하지 않고서는 악이 정리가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의인들은 악인들하고 싸워서 이길 수가 없어요. 왜? 그들은 불법을 저지르기 때문에 법이 없습니다. 기준이 없습니다. 의인들 또 하나님의 사람들을 죽이려면 무슨 방법을 동원해서도 합니다. 뭐 교회를 그냥 불을 지르질 않나, 사람들을 뭐 총으로 쏘고 칼로 죽이고 뭐 목을 자르고 못할 일이 없습니다. 뭐 있지, 있지 않은 뭐 그냥 거짓을 막 사실같이 막 얘기하고 뭐 페이크 뉴스 얼마든지 만들어냅니다. 이길 수 없어요. 하나님이 그들을 통치하지 않으면 페이크 뉴스는 정리가 안 돼요. 자, 이럴 때 이렇게 기도하는 시편 기자가 한 가지 확신하는 것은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육 절에 보니까 내가 여호와께 말하기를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여호와여 나의 간구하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 하였나이다. 악인들 사이에서 시인이 선택한 것은 보복이 아닙니다. 복수가 아닙니다. 하나님께 간구하는 것이에요. 시인은 줄곧 여호와 하나님 그런 말을 일 절, 사 절, 오 절, 육 절, 칠 절, 팔 절에 계속하고 있습니다. 이건 하나님을 자기가 신뢰하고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clears throat> 여러분, 위기에 처했을 때 생각나는 사람, 또 정말 도움을 청하게 되는 대상이 바로 내가 신뢰하는 존재죠. 그것이 어떤 사람이 될 수도 있고 권력자가 될 수 있지만 사실은 궁극적으로는 우리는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은, 그래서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또 칠 절에는 과거에 자기를 도와주시고 살려주었던 하나님을 기억하고 고백합니다. 내 구원의 능력이신 주 여호와여, 전쟁의 날에 주께서 내 머리를 가리우셨나이다. 전쟁에서 생명을 지켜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다른 데는 이렇게 뭐 맞아도 뭐 이렇게 뭐 칼을 맞든 무슨 뭐, 뭐 어떤 상처를 받아도 사-, 살아날 수 있지만 머리에 상처받으면 치명적입니다. 거의 죽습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장수나 뭐 대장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그 뭐 스나이퍼들이나 옛날 전쟁터에 보면 화살로 장군의 머리를 주로 쏘지요. 가슴을 쏘든지. 근데 대개 breastplate를 하고 있으니까 안 맞습니다. 주로 머리를 공격합니다. 근데 하나님이 그 전쟁, 그 치열한 전쟁터에서 하나님이 생명을 지켜줬다는 거예요. 주께서 내 머리를 가리우셨다, 보호하셨다, 살려주셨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하나님을 신뢰하고 간구, 하나님께 간구하고 있습니다. 자, 십이 절부터 십삼 절을 보면 팔 절부터 십일 절까지 쭉 악인들이 이렇게 망, 망하기를 계속 어떤 면에선 저주 같은 기도를 한 후에 십이 절 십삼 절에 딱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알거니와, 십이 절에 내가 알거니와 확실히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안다는 거예요. 경험했다는 것이에요. 고난당하는 자는 하나님이 신원, 신원하신다. 변호하신다. 궁핍한 자에게는 공의를 베푸신다. 모든 경건한 성도가 가졌던 확신 아니겠습니까? 다윗은 하나님께 감사하고 결국 정직한 사람은 사-, 주님의 임재 앞에서 살아갈 수 있다라는 확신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진실로 의인이 주의 이름에 감사하며 정직한 자가 주의 앞에 거하리이다. 정직하면 주님 앞에 살아갈 수 있다는 거지. 하나님이 보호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대-, 대신 갚아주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인도하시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그는 어떤 상황에서도 모든 것을 잃어버린다 해도 정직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포기할 수 없어요. 성도는 결국 정직한 자가 주의 임재 앞에 설 것을 확신하기 때문에 악을 악으로 대항하지 않습니다. 악을 선으로 이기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에서도 악인, 악인들이 서로 말로 공격하고 거짓으로 함정에 파고 모함을 하고, 아니 아무것도 하지 않아요. 내가 그냥 믿음 생활하고 나는 선하게 대하고 선하게 행동했는데도 그냥 악으로 갚습니다. 뭐 나를 못 죽여서 난리예요. 막 험담을 하고 난리를 핍니다. 약점을 파고 뭐 물고 늘어지고, 아 그냥 죽이려고 애를 씁니다. 그런데 그럴 때도 세상이 승리하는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결국 이들이 그러다 자기 꾀에 쓰러질 것을 압니다. 하나님이 그들이 판 함정에 그들을 밀어 넣을 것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것이에요. 결국은 악인들은 망합니다. 승리할 수 없어요. 결국에는 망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그, 그 시편에서 우리가 두 가지 적용을 한다면, 한 가지는 선은 반드시 이긴다는 것이에요. 우리는 반드시 선하게 살아야 합니다. 왜요? 하나님이 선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성품대로 살아야 합니다. 로마서 십육 장에서도 십구 절에 선한 데는 지혜롭고 악한 데는 미련하라고 얘기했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에서는 절대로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겨라, overcome이라고 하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특별히 악인들은 혀가 뱀의 혀 같아요. 그래서 아주 날카롭습니다. 그냥 사람들의 칼을, 칼로 마음을 그냥 팍 막 쑤시죠. 막 후벼 파죠. 또요, 말이 선한 것 같은데 그 안에 독이 있어가지고 나중에 생각해보면 너무너무 힘든 말들을 많이 합니다. 그렇다면 정말 성도들은 그런 것들을 우리의 삶에서 완전히 제거해야 됩니다. 사람들을 비방하고 원망하고 정죄하고 판단하는 말들은 버려야 합니다. 우리는 사람을 살리고 치료하고 위로하는 말을 해야 합니다. 바르고 정직해서 덕을 세우는 말, 사람을 살려주는 그런 말을 해야 합니다. 유익이 되는 말, 아름다운 말로 생명을 살리고 치료하는 성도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선하게 살아서 결국에 하나님이 오실 때, 아, 이들이 맞았네. 그래서 하나님께 결국은 영광을 돌리게 하는 베드로전서 이 장 십일 절 십이 절에 있는 말씀과 같이 우리는 선하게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선하게 살아가는 것이에요. 자, 두 번째로는 하나님은 우리를 보시고 계신다, 알고 계신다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기억하세요. 야, 정말 악인들 이렇게 하는 거 하나님 어디 계시나? 하나님 정말 왜 그러십니까? 하나님 이거 안 보이세요? 그렇게 우리가 답답해서 참 정말 아무도 내가 당하는 것을 모른다고 안타까워할 수 있습니다. 피눈물 흘리는 그 순간에도 우리는 생각을 바르게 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다 보고 계신다. 하나님이 다 아신다. 하나님은 나를 기억하신다. 하나님의 모든 것을 보상하실 것이다. 하나님 반드시 이걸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신다. 나는 절대로 하나님의 말씀만 붙잡고 살아야겠다라고 생각해야 합니다. 여러분, 성도는 주의 눈이 머무르는 삶이에요. 여러분, 하나님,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주실 때 하나님이 그러셨습니다. 새초부터 새코까지, 연초부터 연말까지 하나님의 눈이 머무는 땅. 남들은 다 그냥 뭐 광야라고 하지만 하나님의 눈이 머무르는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령이 거하는 몸이에요. 성전이 거하시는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시는 하나님의 거룩한 전인 줄 알지 못하느냐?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육 장 십구 절은 이야기합니다. 움직이는 성전입니다. 그렇다면 담대하세요. 주눅들지 마세요. 힘들어도 다시 한번 하나님 바라보면서, 열린 하늘 바라보면서 하나님 나를 기억해 주세요. 나의 선한 일을 행동을 기억해 주세요. 그 느헤미야가 기도했잖아요. 하나님 나의 선한 손을 하나님 기억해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우리는 시편 백사십 편의 그 시인처럼 하나님께서 의인을 지키시고 바른 길을 걷는 성도들을 결국은 승리하게, 승리로 인도하는 사실을 확실하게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살고 있다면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악한 자들을 무너뜨리는 사실, 결국에는 우리는 승리합니다. 착하고 충성된 종으로 삶을 살아가면서 결국에는 나중에 보면 악인이 하나도 없을 것이라고 얘기합니다. 너희들이 주위를 보라, 악인이 없을 거라고 얘기합니다. 왜요? 하나님이 다 정리해놨기 때문에. 여러분, 악인들은 하나님의 임재 앞에 설 수 없습니다. 오직 의인들만, 하나님의 택한 자들만, 선택받은 자들만 하나님 앞에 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확실하게 믿으시고 한 주간 하나님과 동행하는, 힘들고 어려워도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의 도움을 경험하는 한 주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하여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낙심하거나 좌절하지 않게 하시고 오히려 하나님을 향하여 믿음을 키우고 말씀을 지키며 순종하며 또 우리가 영성으로 삶을 한 주간 살아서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고 결국에는 승리하는 우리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한 주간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